도와줘! 살려줘!
Indoor voice 해줄래, 야나?
이 아이 너무 때문에 도와줘! 엄마 얘도 도와줘!
떨어졌네.
Next station is Bayview.
엄마가 도와줘!
Bayview Station.
뭐해? 엄마 뭐해? 엄마 뭐해? 엄마 뭐해? I N G O I N G O N B
Quando eu crescer eu vou ser astronauta que viaja pelo espaço. Quando eu crescer eu vou ser um doutor.
아빠 아파요.
주사 먼저 맞을게요.
<laughs> 귀여워.
주사.
응.
왜 아야 하세요?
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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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다리 쿵쿵.
아야.
<laughs> 조금만 잘릴게요.
아야.
이렇게 해야 돼.
다시 한 번만 설명해줘. 나 잘 모르겠어.
이거 봐봐.
어?
푸는 거는 이렇게, 잠그는 거는 이렇게.
아, 그렇게 하는 거구나. 알려줘서 고마워.
바다에 혼자 바다에서 혼자 해요. 왜 이게 안 넣어지지? 엄.
왜 안 되지?
너무 세게 해서 그런 거 아닐까?
살살 하고 있었는데.
그래?
응. 살살 하고 있는데 왜 안 되지?
잘 안 돼?
응. 이거 먼저 해야 돼? 뭐 먼저 해야 돼? 어? 다시 부러졌어.
다시 집어넣으면 되지. 어?
엄마, 뭐야, 왜 이렇게 못해?
어. 아니야, 야.
Paper. Look, it's a seesaw. Rock, scissors, paper, rock, scissors, paper. 1, 2, 3, play with me.
Play with me.
Right hand scissors, left hand rock. It's an ice cream cone.
아이스크림.
놓고 출발. 그리고 그가 저 똑바까지 하나 해주는 거야. 와, 내가 해냈다. 더더더더 빨리 해줘. 이번엔 여기 펀치에 하는 거야.
우와!
이번엔 여기
한 번 더! 한 번 더 보여줘, 둘 다.
이번엔 여기 펀치하는 거야.
알겠어.
애 둘 다 똑같은데 안 치자.
나 펀치해냈다.
번지!
우리 야리 여기요.
오, 이안이 거기로 왔어.
거기도 펀치해야 돼.
잘 먹겠습니다 했어?
잘 먹겠습니다.
먹어봐.
먹어, 야나.
위.
아, <laughs> 엄마 찍고 있어서 뿌이한 거야? 왜, 야나?
위.
잘했어요. 주원이도 뿌이할 수 있어? 오, 멋있게 하는데? 얘 엄청 쿨하게 하는데. <laughs> 표정은 왜 그러?
I love you.
소맥 먹을래?
어?
소맥?
소맥? 어, 좋지.
내가 운전해야겠구만.
<gasps> V를 어떻게 그렇게 쿨하게 하는 거야?
뭐야, 어떻게 하는 거야?
이거 MGV야?
어제 주원이 더 가.
카트에서?
카트 자꾸 아는데 어디 너무 더워서 밀고 나왔어.
야호!
내가 해냈다.
해냈다! 이안이도 할 수 있어.
이안이는 왜 넘어졌지?
<laughs> 이안이도 올라오자. 오.
왜 넘어졌지? 내 손 잡아.
오.
얘 힘 진짜 세지.
귀여워.
어후, 그래? 야, 근데 쟤네들 화장실 못 걸리면 어떡해?
나 무서워. 나 무서워. 무서워.
니네가 더 무서워.
어떡하지? 퍼즐? 아니네, 쉽다, 쉽다. 아, 어렵다, 어렵다. 어, 쉬워. 퍼즐. 요리사. 옆으로, 옆으로, 옆으로. 말도 하는 인형이다.
앉아봐.
이게 삼촌 생각에 이안아, 우리 집에 필요한 게 이거. 아빠 선물이야? 그럼 아빠 이거 사도 돼? 없어? 아빠 사도 돼?
귀엽네.
이거 그대로 이거 우리 어떻게 집에 가져가 볼까?
근데 저거 얼마인 줄 알아?
얼마네?
79불이야.
걸어봐봐. 작은 빨간 버스 타야 되겠다.
작은 빨간 버스. 이게 막 이렇게 번영되지 않았다고 장담을 못 하잖아.
그래서 내 계획은 우선 킹 침대 다 버리고 프레임이랑 다 버리고 그럼 이제 비잖아.
응.
벤치프레스 버리고 다음에 얘를 한번 열어보고 괜찮으면 이제 거기다 사고 안 괜찮으면 다시 생각.
이 옷이 그렇게 많긴 하지.
우리 조금 이제 빨리 가볼까?
그거 너무 아니야?
되게 예쁘고 꾸미는 거 되게 좋아하고 중앙에 있기에는 조금 뭔가 안 맞아 보였어요. 제가 보기에도. 근데 프론트 데스크에 자리가 나서 옮겼어요, 거기로.
아직도
그래서 프론트 데스크에서 옮기다가 프론트 데스크에서 한 1년 하다가 프론트 데스크는 처음에 근데 이제 제가 처음에는 막 맨날 울고 진짜 이상한 증상들이 많대요.
아니,
뭐 useless다, 뭐 stupid하다, 무슨 막 증상이 많은가 봐요. 근데 이제 어쨌든 어디 가나 있는 거니까 1년 정도 참다가 그리고 막 overnight 했다가 아침에.
맞아, 우리 아까 전에 먹었지. 그 먹어도 되는 거예요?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?
돼요. 돼요.
맞아요.
Last one.
맞아. Last one이네.
근데 마지막. 안 먹어야 되는 거는 안 먹는 건 두 개가 남았네.
두 개가 남았네. 뭐가 있는지 한번 보자. 이거는 바르는 약이야. 손에 바르는 약인데 입에